네, 양이원영입니다. 어, 시대 변화에 따라서 이제 사회가 바라는 기업 가치가 변화하고 있는데요. 어, 여러 차례 다른 의원님들께서 이에스지 경영에 대해서 얘기를 하셔가지고 저는 짧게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 이에스지 중에서 특히나 환경 분야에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저는 알이백이라고 생각합니다. 재생에너지 백 퍼센트. 근데 우리가, 어, 대기업들의 알이백, 어, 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지원책이나 이런 걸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육백육십만 중소기업들의 알이백은 우리가 어떻게 지원할 수 있을 건가 이 고민이 돼요. 그중에서도 보면 애플 잘 아시죠? 애플은 사실은 납품기업들한테, 어, 재생에너지 백 퍼센트 안, 안 하면 그걸 납품처를 바꾸겠다고까지 지금 무언의 압력을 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국내 애플 협력업체가 몇 개인지 아세요?
잘 모르겠습니다.
이백여 개가 넘습니다. 이백여 개가 넘어요. 근데 거기뿐만 아니라 뭐 비엠더블유 배터리 업체 등등 해서 굉장히 많은 국제적인 협력업체들이 국내의 중소기업으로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기업들이, 어, 알이백을 달성을 하려면 또 탄소 중립을 달성을 하려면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이 있을 텐데, 그런데 이제 지난 유월에 이에스지 경영에 대해서 중소벤처기업 대응 준비 수준과 애로사항을 확인하는 목적으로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이 정책 모-, 모니터링단 천 개사를 대상으로 조사를 진행했어요. 그중에, 어, 중소기업의 사십육 점 칠 퍼센트가 이에스지 경영이 무엇인지 전혀 인지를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좀 심각한 상황이죠. 그리고 또 보면, 어, 중기부가 의원실로 제출한 과제를 보니까 이에스지 경영 지원에 대한, 어, 과제가 기존의 자금 지원, 뭐 거점 조성, 알앤디 사업 이름만 탄소 중립으로 바꾼 그런 내용들이 상당합니다. 이 지원 과제에 대해서 혹시 얘기 들어보셨나요?
제가 내용 하나하나까지는 모르지만 지금 탄소 중립 바우처나 넷 제로 관련된 이런 것들은 어, 내년에 예산을 대폭 증액을 해서 정부안으로 확정을 해놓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얼마, 얼마나 늘리셨는지는 모르겠는데 방금 이제 슬라이드에 나온 걸 보시면, 보시면 뭐 이백여 개 대상 기업, 아니 여섯 개 업종에 삼십억, 어, 그러면 한 개 업종에 한 오억 정도밖에 안 돼요. 또는 연간 육십억 원 이내에 뭐 운전자금 연간 오억 이내, 그럼 한 그렇게 되면 한 사, 사십 개 업체? 아, 사십 개 업체도 안 되죠. 안 되죠. 육십 개, 열한 개 업체? 그 정도밖에 안 되고, 그러니까 보면 극히 몇 개 업체 안 되는 데에 극히 작은 금액으로 지원을 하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걸로 과연, 어, 전, 전 세계적인 국제적인 그런 압력을 과연 견뎌낼 수 있을 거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어, 이에스지 중에서 환경 부분의 준비가 가장 어렵다라고 우리 중진공 앞서, 어, 조사한 거의 내용 보면 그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전 중기부에서 중소기업의 이에스지 경영에 대해서 좀 보다 적극적이고 보다 좀 적극, 어, 그러니까, 어, 적극적이고 실행, 실효성 있는 실제로 가능한 그런 내용을 좀 하셨으면 좋겠고요. 얼마 전에도 제가 중소기업 중앙회하고 만났는데 결국 탄소 중립을 하게 되면 관련 비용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근데 대기업 협력 회사들은 정말 그 납품 단가 후려치기 이런 식으로 기존의 비용을 고집을 할 거고 결국 부담, 그러니까 비용 증가되는 부담은 중소기업에게 고스란히 떠안는 형태가 되는 거라서 그러니까 이 준비를 좀 철저하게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에스지 자체를 모르는 중소기업이 절반이라니까. 네, 인식 제고부터 시작을 해서 좀 더 근본적인 그런 지원책을 마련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네. 예산은 제가 지금 정확하게 기억은 나지 않습니다만 정부안으로서는 정말 획기적으로 늘었습니다. 저희들이 다른 곳을 이렇게 사업을 많이 줄이거나 없애거나 하면서 내년에 뭐 두 배, 세 배씩 올린 것도 있습니다. 그럼 뭐 정부 안에서는 보기 드문 그런 케이스고요. 그렇게 올렸고요. 그다음에 이게 이제, 이제 중소기업이 기본적으로 이제 역량이 딸리다가 또 인식까지 부족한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다가 저는 좀 구조적으로 봐서 좀 문제가 이게 대기업과 대부분이 다 이렇게 value chain이 돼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대기업이 어떤 방향으로 나가느냐에 사실은 종속적으로 딸려갑니다. 예, 그래서 저는 오히려 중소기업 이에스지에 대해서는 대기업이 명확한 비전과 방향을 보여주는 것, 이게 굉장히 중요한 그 뭐 배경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이번에 저희들이 뭐 자상한 기업 이런 거 할 때도 이 점 영이라고 이름을 바꾸면서 사실상 이에스지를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대기업들이 이에스지를 어떤 방향으로 하겠다. 그리고 또 중소기업들을 지도해 줄 수 있는, 왜냐하면 굉장히 그 가치사슬로 얽혀, 있, 얽혀 있으니까요. 중소기업의 그 경쟁력이 그게 그대로 대기업의 경쟁력으로 연결되는 지금 그런 사회가 되어 있, 있기 때문에, 어, 대기업과의 좀 관계, 상생, 그러니까 제도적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부분들, 그리고 대기업들이 결국에 대기업의 브랜드로 나가는 물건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그 각 공정은, 이 공정은 중소기업 공정이니까 알아서 해라, 이런 식으로 하는 거는 저는 좀 무책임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아까 자리에 안 계실 때 그 배민건 얘기하면서 차관님께도 말씀을 드렸는데 뭐 가맹점 사업자 단체 또는 대기업들의 협력하는 협력단체, 납품업체 이런 업체들이 좀 공동으로 행동을 하면서 대기업과 협상을 할 수 있도록 그런 기비가 좀 마련이 되어야만 사실, 어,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좀 더 적극적인 지원이라든지 아니면 책임의, 어, 분담 이런 게 가능할 수가 있거든요. 저는 그래서 그 법이 빨리 좀 통과될 수 있도록 중기부가 역할을 좀 해주시는 것도 같이 공동으로 부탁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에스지에 대해서는, 어, 장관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인식이 맞습니다. 근데 지금 어쨌든 인지도, 인지 자체도 절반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정말 그냥 가만히 앉아서 갑자기 뭐 절반, 절벽 끝으로, 벼랑 끝으로 몰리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중앙정부에서 그 역할을 해주셔야 되는 거죠.
네, 잘 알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이기 때문에 저희들도 역량을 많이 투입하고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정태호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